자, 장경동 목사.
네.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지금 이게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우리가 쓰는 속담 중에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 그런 말 있죠. 그러니까 하나 알면 나머지는 어떻게 열을 알겠냐면 패턴상 알게 된다 그 말입니다. 아까 얘기 중에 하나님과 인간의 소통은요.
네.
하나님은요 노아한테 방주를 지라고 할 때 생각만 쑥 집어넣은 게 아니잖아.
네.
자세하게 길이는 몇 미터 뭐는 몇 미터 이렇게 자세하게 가르쳐줘서 노아가 지었죠.
그렇죠.
그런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을 때는요 이렇게 이렇게 팔으라 그런 게 아니고 예수 팔으라는 생각만 쑥 집어넣는 거예요. 요 놈은요 지 정체를 안 드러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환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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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나님 라인일 확률이 있고 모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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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탄일 확률이 높은데 이승만 대통령이 지금 하는 이런 모든 이걸 보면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맞죠.
그 이승만을 욕하는 여러분은 어느 편인지 아직도 잘 못 깨달으시겠습니까?
자,
라인상으로도 그러니까 제대로 하나님 라인에 있는 사람은 어느 시대를 살던 보세요. 이승만 대통령이 솔직히 소련, 러시아 이런 데서 공부했으면 그런 대통령이 나왔겠습니까?
아이 빨갱이지 그놈.
미국에 가서 공부하니까 뭔가 보는 게 달리.
<laughs>
솔직히 우리나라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시작하듯이 미국도 기도하면서 시작하잖아요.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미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되잖아요. 우리도 못지않게 따라가고 잘 사는 나라가 되고. 그런데도 아직도 분별이 안 됩니까? 비난만 하지 말고요. 잘 들으세요. 잘 된 사람은 잘하니까 잘 되죠. 못된 사람은 못하니까 못 돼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잘 된 사람은요 못했을 때 고쳐갑니다. 못된 사람은요 못했을 때 안 고쳐요. 여러분 고쳐서 꼭 좋은 사람, 잘 된 사람 되시기를 바래요.
자, 장경동 목사님.
네.
지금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의 국회, 정부, 이 사람들은 이승만의 이 의도를 알까요, 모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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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죠. 왜냐하면 영이 달라서 그래요.
네. 영이 달라서.
본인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영이 달라서 그래요.
아,
예, 그러니까 같은 영이면 다 동조하는데 다른 영이면 반대하거든요.
네. 네.
그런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자, 교회는 정치하지 마라. 그게 본인이 모르고 있다는 걸 모르고 계속 그렇게 말하잖아요.
계속 말하는 거예요.
교회가 왜 정치하냐? 정치하지 마라.
예. 예.
그런데 뒤돌려서 제대로.
아니, 침례교는 원래 미국에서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침례교 목사들이 제일 많아, 그런 사람들이.
그런데 뒤돌려서
예.
침침해서 그래, 침침해서.
정치가 교회에 관여하지 마라. 이게 정교분리인데 그 아주 큰 이슈가 교회 폐쇄법을 79명 국회의원이 발의하려고 했어요. 그거야말로 정치가 교회에 관여하면 안 되는 법에 걸렸다는 얘기는 왜 반발을 안 하냐고요.
자, 이름 띄워주세요.
진짜.
이름 띄워주세요. 자, 76명.
예.
자, 여기 보면 다 더불어라고 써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누구누구. 저 보세요. 좀 확대해 보세요. 좀
더불어민주당
예.
크게 좀 확대해 주세요.
김성주, 이상헌,
예.
자, 보세요. 쭉 올려주세요.
홍성구, 조승래, 강선우, 이용빈.
예. 제가요, 지나가는 말로 말씀드리는데요.
지명대.
저분들 꼭 교회 앞에 와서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회개하십시오. 저거야말로 정치가 교회에 관여하면 안 되는 걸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예배 드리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최대한 방역을 철저히 지켜주십시오. 이렇게까지만 얘기해야지 예배 드리지 마세요. 이거는 하나님보다 더 센 거예요. 하나님도 예배를 드리게 하는데 예배 드리지 말라면 이거 하나님보다, 이거는요 교만의 극치라는 사실을 목사님이 모르십니까?
아니, 지구촌에 어느 국회가 교회 폐지법을 발의하는 이런 나라가 아니 이것도 76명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런 걸 보고도 목사들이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목사들도 이놈들하고 같은 편이야.
근데 이제 좀 저분들은 아, 우리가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
이게
안 해요.
내가 볼 때 김정은이 같았으면 교회 다 문 닫아버렸을 텐데 <laughs> 민주국가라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네. 이야.
내가 느낌상.
맞아.
왜냐하면 북한 같았으면 법이고 뭐고 그냥 오다 내려서 야 교회 다 폐쇄해버려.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놈의 민주주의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법안을 발의할 수밖에 없는 아마 그런 느낌과 감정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느껴져서 얘기하는 겁니다.